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백 년 만에 한번 오는 매수 기회입니다. 세계 일 위 저평가 이 기업 순식간에 급등할 겁니다. 정말 오랜만에 저는 매수 기회가 온 게 아닌가 생각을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정말 우여곡절 끝에 성장기로 돌입한 것 같은데 어떤 기업인지 오늘 알려드리니까 꼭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즘에 댓글을 달아주면서 저한테 응원도 해주고 많은 힘을 주고 계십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그 힘을 입어서 더 좋은 영상 만들려고 노력하니까 댓글 앞으로도 많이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보답해드리고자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우주항공, 그 다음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뭐 전기차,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저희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좀 뭐가 바뀌고 있어요. 뭐가 바뀌고 있냐면 첫 번째입니다. 유가가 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빠졌냐라고 한다면은 이거를 간단하게 큰 틀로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어, 유가가 상승을 하다가 쭉 밀렸는데 다시 반등하다가 쭉 밀렸다가 또 반등을 했죠. 이때가 이제 인플레이션이 꼈을 텐데 최근에 보면은 정말 한 오 년 동안, 육 년 동안 가보지 않은 가격을 오랜만에 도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가격이거든요. 좀 말도 안 되게 유가가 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펙 플러스가 두 달째 증산에 합의하자 국제유가가 이 퍼센트 정도 급락하고 사 년 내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유가가 정말 많이 빠진 상태예요. 오펙 플러스는 유월에 일 일 사십일만 천 배럴을 증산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뭐 간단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흔싸귀비라고 하죠. 흔하면 싸지고 귀하면 비싸진다. 증산했다는 건 뭐예요? 좀 더 유가가 흔해진 거죠. 원유가. 그러면은 흔 싸죠. 네, 싸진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월에 이어 한 달 만에 또 증산한 거고요. 증산량은 당초 골드만삭스가 예측했던 일 일 십사만 배럴의 거의 세 배 정도로 많이 늘린 거죠. 그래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인상으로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도 높아지면서 경기 침체가 되면은 뭐 공장도 덜 돌아가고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럼 당연히 유가를 덜 쓸 거고 뭐 수요가 떨어지면 가격이 떨어지겠죠.
뭐 그런 여러 가지 영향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후 가장 큰 월간 하락폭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유가가 좀 많이 밀리고 있다는 뜻이죠. 근데 유가만 밀리냐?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전체적인 추세로 봤을 때 오늘 내일 오르고 내리고가 아니라 추세로 보면은 엘엔지도 빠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중국의 석유업체들은 미국산 엘엔지 수입을 중단하고 아랍에미리트와 엘엔지 구매 계약을 속속 체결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미국이 엘엔지를 좀 생산하고 있는데 엘엔지 살 사람을 사실 구하고 있죠. 야, 나한테 팔아줘가 아니라 야, 내 거 좀 사가. 어떻게 보면은 구매자가 좀 이 상위에 있는 시장이 형성되고 있는 겁니다. 미중 간 관세 폭탄의 무역 장벽이 높아짐에 따라 중국 수입업자들이 고율의 관세 부담을 피해 대체재를 찾아 나선 모습입니다. 글로벌 관세 전쟁 격화로 경기 둔화 우려가 커지면서 천연가스의 가격도 급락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사실 급락이라기보다는 빠지고 나서 바닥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엘엔지의 매수자 우위 시장이 장기화하면은 엘엔지 가격은 아마 계속 뭐 빠지더라도 어느 정도 박스권에서 뭐 크게 오르지 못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엘엔지도 꽤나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유가랑 엘엔지 둘 다 단가가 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왜 이런 흐름이 나오냐라고도 물어볼 수가 있거든요. 에너지 가격이 이천이십이 년 이후로 좀 안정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전에 좀 크게 만들어졌죠, 상승세가. 그랬다가 최근 들어 안정화하다가 쭉 밀린 모습인데 여러 가지 이유도 있지만 이천이십 년 양적 완화 이후 그때는 지원금을 그냥 지갑에다 꽂아줬잖아요. 뭐 한국에서도 몇십만 원씩 꽂아줬지만 해외에서는 몇백만 원씩 이게 지원금을 줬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간접적인 양적 완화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인플레이션을 엄청나게 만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직접적으로 현금을 꽂아버리면 사람들이 쉽게 생긴 돈은 쉽게 씁니다. 그래서 그때 돈을 막 쏟아부으면서 인플레이션이 나아졌고요. 그러면서 에너지 가격 상승 랠리가 이어졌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에너지뿐만이 아니라 그냥 모든 원자재, 모든 이 단가가 다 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금리 인상 및 양적 긴축으로 인플레이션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씨피아이, 우리 흔히 얘기하는 뭐 피씨, 피피아이, 이 인플레이션 지표들이 잡히기 시작했고요. 유가, 엘엔지 등 물가도 하락세가 시작을 했습니다. 당연히 돈을 많이 풀었을 때는 올라가겠지만 돈을 다시 줄이면 떨어지겠죠.
그래서 최근 들어 이 트럼프 정권 정책으로 유가, 엘엔지 가격이 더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뭘 얘기합니까? 예, 유가랑 엘엔지, 이 에너지 가격을 엄청 생산해서 단가를 낮추면 되지 않냐? 그럼 충분히 우리 이 전기라든가 다 싸게 생산할 수 있는 건데 뭐하러 지금 친환경 돌리고 이러고 앉아있냐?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시추하거나 엘엔지 사업을 하는 기업들은 사실 힘들겠죠. 왜냐면 얘네들도 시추해가지고 팔면 돈이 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가격이 떨어지면 수익성이 떨어지겠죠. 마찬가지로 물고기를 원래 만 원에 팔다가 내 물고기를 잡는데 지금 오천 원에 팔아. 그럼 당연히 수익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얘네들은 시추가 아시겠지만 물고기를 잡는 거랑 똑같은 건데 이 단가가 떨어지니 좀 힘들겠죠. 근데 이걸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이걸 사들이는 사람들은 수혜입니다. 왜? 싸게 살 수 있으니까 비용이 줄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정반대에서 생각을 하고 거기에 수혜를 입을 만한 기업을 좀 찾아보는 거고요. 그 기업이 정말 오랜만에 저는 이제 한전, 한국전력이 충분히 좋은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느냐? 하나하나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한국전력의 실적을 보면은 이천이십 년까지만 해도 괜찮았어요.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배당이 나왔고요. 그래도 상당히 긍정적인 기업이었거든요. 근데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거의 죽수죠. 그나마 이십삼 년에 덜 죽었는데 이때 그냥 아예 작살이 나버립니다. 왜 그럴까요? 당연히 환율은 치솟고 단가는 날아가고, 그러니까 실제 전기세는 그대로인데 전기를 만드는 단가, 원료는 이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아시겠지만 뭐예요? 원래 단가가 올라가면 그만큼 가격도 올려야 되는데 뭐 전기세를 내 마음대로 인상하고 싶다고 무슨 어떤 물, 이 시가 물고기처럼 가격세를 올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적자가 엄청나게 작살이 났다가 이천이십일 년, 이 년, 삼 년 사이에 전기세를 올리고 단가는 떨어지고 하면서 그나마 이천이십사 년도에 흑자 전환을 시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정말 어려웠어요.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내내 쉽지 않았는데 이 역전세가 이십사 년도에 좀 일어나기 시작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그렇구나. 여기까지 확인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뭐 엘엔지랑 천연가스, 그 다음에 유가가 빠진다고 우호적인 환경이 형성이 되나요? 네, 형성이 될 만하다라고 생각이 합니다. 왜? 환율도 육 개월 만에 최저치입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미국 달러화 대비 원화 환율은 전거래일 주간거래 종가보다 십구 점 오 원 내린 천삼백팔십오 점 팔 원을 나타냈고요. 정말 천사백팔십 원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지금 천삼백팔십 원까지 떨어진 거예요. 육 개월여 만에 가장 낮았고 하락폭은 미국이 상호관세를 유예하던 지난달 십 일 삼십팔 점 일 원 이후 가장 컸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환율이 정말 크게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환율이 주간거래에서 천삼백 원대로 하락한 것은 지난해 십이월 이일 이후 처음이에요. 거의 뭐 육 개월 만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년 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면 해외에서 엘엔지 등 발전 원료를 수입하는 한국전력 실적의 수혜를 입습니다. 당연한 얘기죠. 원래 백만 원 정도 들여가지고 전기를 만들었어요. 그럼 당연히 뭐예요? 이걸 백십만 원에 팔았다 치겠습니다. 그럼 남는 수익이 얼마예요? 대충 십만 원 남겠죠. 근데 이제 백만 원이 아니라 뭐 벌여, 벌어들이는 수익이 이 수입하는 물가가 엘엔지, 천연가스, 그 다음에 뭐 유가 떨어진 것까지 포함해서 환율까지 떨어지니 이거를 뭐 육십만 원에 사는 거예요. 근데 육십만 원에 사서 똑같이 가격 낮춥니까? 안 낮추죠. 똑같이 백십만 원에 팔아요. 얼마 남아요? 오십만 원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십만 원 남던 애가 단가가 내려가면서 오십만 원 남게 되는 구조가 형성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환율에 대한 수혜를 또 입는 기업이 한국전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엘엔지나 유가에도 수혜를 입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전기세가 꾸준히 언제부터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좀 지지부진하다가 이십일 년 지지부진하다가 언제 너무 이제 인플레이션이 심하고 한국전력 적자가 심해지니까 이거는 이대로는 못 버티겠다. 그래서 전기 단가를, 전기세를 쭉 인상을 시켜버립니다. 대략 얼마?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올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 이 전기세 인상이 이루어졌고요. 그래서 보면 이때까지 적자였어요. 이십일 년 이때는 왜냐면은 단가가 여기 있었죠. 인플레이션 여기 있었고 전기세는 여기 있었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만큼이 적자인 거예요. 적자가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미친 듯이 났다가 이십삼 년도에 좀 줄었죠. 왜? 물가가 떨어졌으니까. 줄었고 지금 물가가 지금 여기 있죠. 단가는 여기 있고. 그래서 이십사 년도에 어, 수익 전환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주요 기업별 연간 전력 사용량 해가지고 삼성전자, 반도체 뭐 이런 기업들이 정말 많이 전기세를 쓰고 있죠. 아시겠지만 얘네들이 전기를 더 썼으면 더 썼지 덜 쓰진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는 충분한데 지금 단가는 떨어졌고 이 충분히 이 생산 단가는 떨어졌고 판매 단가는 올라가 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지금만큼 우호적인 환경이 만들어지기는 쉽지가 않겠다. 지금이 상당히 긍정적인 구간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추가로 넘어가 보면은 전기요금 인상폭 추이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쭉쭉쭉 동결하다가 또 이십이, 이십삼 쭉 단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속 단가는 우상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기세가 오히려 올렸으면 올렸지 내리는 구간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도에도 올렸으면 올렸지 사실 내릴 만한, 전기세를 인하할 만한 구간은 아니다. 그래서 단가는 떨어지고 생산 단가는 하락하는데 가격이 상승한다고 한다면 거기서 이제 흑자폭이나 수익폭이 더 커질 만한 기업이 어디다? 그게 저는 한국전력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쭉 보면은 한국전력이 이번에 그래서 배당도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적자면 배당 나올 게 없어요. 돈을 못 버니까. 근데 이제 돈을 흑자 전환해서 벌기 시작했잖아요. 그럼 이제는 배당까지 나옵니다. 상당히 매력적이죠. 신한투자증권은 한국전력에 대해 올해 실적 개선에 따른 배당 확대가 기대가 된다며 목표 주가를 삼만 원에서 삼만 이천 원까지 상향했습니다. 한국전력은 유가 등 에너지 가격 및 환율 한양 안정화 지속이 되면서 올해 증익 기반이 더욱 견고해지고 있다. 그러니까 에너지 가격은 떨어지고 환율도 떨어지면서 생산 단가가 떨어져서 수익에 대한 부분이 더 커진다는 거죠. 이를 기반으로 주당 배당금은 이백십삼 원에서 천오백 원대로 확대된다. 몇 배입니까? 더 크게 성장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충분히 이 배당까지도 많이 준다라고 한다면 이거 상당히 긍정적인 거 아니냐라고 보는 거고요. 올해 연간 영업이익이 십사조 천이백이십오억 원으로 지난해 팔조 대비해서 한 칠십 퍼센트 증가하지 않겠냐. 좀 상당히 긍정적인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전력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정말 오랜만에 우호적인 환경이 형성이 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결론을 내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은 높고 전기세는 낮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삼 년을 거쳐서 이천이십사 년 드디어 물가는 낮고 전기세는 높은 성장기에 돌입을 했습니다. 전기세 인상이 지속이 됐고요. 수입 물가는 낮아지면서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을 했고요. 최근 우호적인 환경이 형성이 됐습니다. 환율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엘엔지, 유가 등 가격이 낮아질수록 수익성은 높아지고 환율이 낮을수록 수입 단가가 낮아지면서 수혜를 입는데, 추가적으로 이제는 원전까지 이제는 재가동을 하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한국전력의 최근 고점 돌파 이후 최근 고점이에요. 이만 오천 원 기준으로 추세 상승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한국전력을 보시면은 주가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보면은 엄청 높아 보이죠. 근데 이걸 쭉 당겨 보면 뭐 이렇게 봐도 좀 높아 보인다 하겠습니다. 저는 이 이만 오천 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쭉 당겨 보면은 그렇게 높은 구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 당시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원전 탈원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슈가 겹치면서 주가 하락세가 쭉 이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때 최악의 이 한국전력의 이 시기를 보내다가 드디어 이제 좀 회복기에 돌아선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는 지금 구간 라인대가 이렇게 보면 높아 보일 수 있지만 실질적인 구간에서는 아주 우호적인 환경에 돌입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만 오천 원을 깨지 않는다면 저는 지금 구간에서 충분히 좀 추세 우상향을 볼 수 있는 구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충분히 우호적인 이 실적이라든가 전망치를 꾸준히 우상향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배당까지 기대해 보면은 저는 한국전력 지금 뭐 단가로 봤을 때는 뭐 조금 높지 않을까 싶겠지만 그래도 이만 오천 원을 깨지 않으면 추세 우상향 좀 지켜볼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해가 됐습니다. 정말 그동안 조금 이 쉽지 않았던 한국전력이 드디어 좀 본연의 이 가치를 좀 찾으러 상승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충분히 긍정적인 흐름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확인됐고요. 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그다음에 우주항공, 그다음에 시장 전망, 이 관련주까지 뭐 전기차, 자율주행, 시장 전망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아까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혹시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물어보신 분들은 이뿐만 아니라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라고 하신 분들이 있고요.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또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주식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하시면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합니다. 설치하고 나면은 혹시 전화번호, 뭐 개인정보 입력해야 되나요? 아무것도 입력 안 하셔도 되고요. 할 데도 없어요. 근데 이메일 같은 건 적어야 되잖아요. 이거는 그냥 개인 식별용입니다. 쓸 데 전혀 없고요. 그거 이메일 가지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개인정보 입력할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무료고요. 앱스토어, 구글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신 다음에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하셔라 말씀드리고요. 설치하고 나면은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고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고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을 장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우주항공, 전기차, 자율주행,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여기 트럼프 정책 독점 수혜 리포트 해가지고 무료로 올려놨죠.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테슬라 전기차 자율주행 총정리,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우주항공 총정리 저희가 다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네, 밑져야 본전이에요. 무료니까요. 꼭꼭꼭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오월 팔일, 칠일, 이일, 삼십일, 이십구, 이십팔일 추천주도 무료로 매일매일 나눠드리고 있고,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저희가 장전에 다 정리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나 관련주를 장마감하고 매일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제가 평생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이니까 종목, 시황, 테마주 꼭 다 무료로 얻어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 댓글 하나하나 힘입어서 제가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 댓글 많이 많이 꼭 달아주시고요. 하나하나가 제 힘이 됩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마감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